안녕하세요. 여긴 미주아라는 곳인데요. 꼭 일본 작은 마을 같아요. 많은 일본 제품들과 먹거리가 있답니다. 저랑 같이 오늘 쇼핑하러 가실래요? 들어가는 곳이 푸드코트와 장 보는 곳 두 곳으로 나뉘어요. 코로나 전에는 입구가 같았어요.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면 일본 마트가 나와요. 개인적으로 일본 마트는 다른 마트보다 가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미소도 있고 각종 일본 두부와 다른 나라의 두부도 보이네요. 여기 간 안 돼 있는 두부도 있고 일본 오뎅 종류도 다양해서 다음에 한번 사 먹어보려고요. 이건 솔직히 곤약 같았는데 일본어라 잘 모르겠더라고요. 다음에 안 먹어본 제품들 한번 용기 내서 도전해보려고요. 라면 종류 엄청 많은데 저는 일본 라면 그저 그렇거든요. 남편은 진짜 좋아하고요. 여기 생라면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의 버섯들이 있었어요. 생전 처음 보는 것도요. 여기 야채들은 비싸서 한인마트에서 살 것 같아요. 여긴 주방 욕실 용품 그리고 식기들도 있네요. 어, 이건 유명한 조지루시 텀블러. 냉동 생선도 이렇게 포장되어 팔더라고요. 이건 멸치인 듯 싶었고 가끔 일식집 가면 여러 종류의 장아찌 주잖아요. 그런 장아찌들이 모여 있는 것 같았어요. 여기 김치도 있네요. 장어도 있었는데 너무 비싸서 스킵했어요. 오뎅국 할 때 이 오뎅으로 하면 진짜 맛있어요. 소세지 섹션 왔는데 일본어 몰라도 저거 매운 거 맞겠죠? 여긴 각종 건면들을 팔고 있었어요. 우동면, 모밀면, 소면 등등. 전 건면은 일본 제품이 좋아요. 그래서 일본 제품을 사는 편이에요.
여긴 쭈유 섹션인데 확실히 한인마트보다 종류가 많아요. 저 저번에 여기서 일본 라멘 사봤는데 정말 완전 실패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 취향이지만 다음에 이거 안 살 것 같아요. 저 오늘 샴푸 사러 왔는데 저는 일본 샴푸 괜찮더라고요. 아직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두 가지 써봤는데 두 개 다 괜찮았어요. 이 클린저 엄청 유명하잖아요. 아마존과 가격 비교해보니 아마존이 더 싸서 아마존에서 구입할 거예요. 전 와사비 너무 좋아해서 이 와사비 항상 집에 쟁여놔요. 이 참깨 소스 맛있어서 추천드려요. 돈가스 소스는 집에 있어서 패스하고 일본 쌀도 몇 가지 있더라고요. 빵가루도 이걸로 써봤는데 괜찮았어요. 일본어는 잘 모르지만 애기 이유식 같아 보이는 것도 계열수대로 파는 것 같아요. 여긴 애기 과자 파는 것 같았어요. 후디스에서 나오는 계란볼 같은 거. 이거 사볼까 하다가 내려놨네요.
깎아요?
애기도 저도 미소국 정말 좋아하는데요. 두어 번 다른 종류 미소국 샀었는데 두 번 다 성공이었어요. 일본 카레 섹션이네요. 일본 카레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전 마지막에 저 하이라스 샀는데 너무 맛있어서 몇 개 쟁여놨어요. 여긴 주류 섹션인데 여러 종류의 사케들도 엄청 많이 파는 것 같았어요. 한국 술들도 보이네요. 일본 커피 맛있어서 오늘 커피 두 병 데리고 갈 거예요. 여기는 포장되어 있는 도시락을 파는 곳인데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특히 이 해초 샐러드랑 이 스시 도시락인데 애기가 못 먹으니 스킵했어요. 이 캘필코 음료수 모두 다 아시죠? 이건 농축액인데 물에 타먹는 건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밀크티 저만 좋아하나요? 원래 저 이 오리지널 먹는데요.
여기에 보니까 복숭아 맛이랑 딸기 맛이 있지 뭐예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사보려고요. 마트 안에는 조그만한 베이커리도 있어요. 일본 빵은 한국 빵이라도 참 비슷하죠? 전 빵순인데 무슨 빵으로 사가야 될까요? 아, 전 요 꽈배기 하나에 일 불이라 다섯 개 집어왔어요. 집에 와서 먹었는데 완전 꿀맛이에요. 케이크들은 그냥 눈으로 보기만 하고 왔어요. 맛있겠죠? 꽈배기 계산하고 포장하는 거 기다리는 중이네요. 여긴 푸드코트인데 아침 이른 시간이라 문은 아직 열지 않았어요. 두어 번 먹어봤는데 우와 정도의 맛은 아니지만 무난하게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일본 서점 겸 문방구도 있는데 구경할 게 꽤 있지만 문이 닫혀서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가격 좀 있는 모찌 아이스크림도 팔고 다과 선물용도 팔아요. 시세이도도 로이스 초콜릿도 다 닫았네요. 이로써 일본 마트 장보기는 끝이 났어요. 다음에 또 봐요.